저희 이상한 변호사 채널에 500개가 넘는 영상 중에 이혼 재산분할에 관련 영상이 100개를 훨씬 넘습니다. 그리고 재산분할 영상은 조회수도 높은데 이는 이혼소송에서 재산분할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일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7가지 핵심 정보를 알려드릴 텐데요. 이혼 재산분할이 뭔지, 뭘 나누는 건지, 언제를 기준으로 재산을 나누는지, 재산의 가치평가 방법, 그리고 재산분할의 기여도, 재산분할의 방법, 즉 돈으로 나눌지 부동산으로 나눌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송을 할 때 재산분할을 정리하는 명세표 양식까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혼 재산분할 청구가 뭘까요? 부부가 이혼하면서 혼인생활 중 만들어낸 부부의 공동재산을 나누어 갖는 제도입니다. 이혼과 동시에 재산분할을 할 수도 있고요. 이혼을 먼저 하고 이혼 후 2년 내에 할 수도 있는데요. 재산분할은 공동재산을 청산하는 것이 주된 목적이기 때문에 유책 배우자도 재산분할을 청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유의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이혼 재산분할의 대상은요, 부부의 공동재산입니다. 가장 논란의 대상이 되는 것이 결혼 전에 갖고 있던 재산, 결혼 생활 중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상속받았거나 부모님이 생전에 증여를 하셨던 재산 등이 재산분할 대상이냐는 문제인데요. 예외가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의 재산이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이 됩니다. 그렇지만 재산을 받아온 사람들이 너무 억울하지 않도록 뒤에서 설명드릴 재산분할 비율을 정할 때 그 사실이 충분히 고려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아직 수령하지 않은 회사에 쌓여있는 퇴직금, 공무원 연금 등도 재산분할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재산분할의 대상이 되는 재산은 금융기관의 금융정보 제출명령 신청, 국세청 등의 과세정보 제출명령 신청, 여러 기관의 사실조회 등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요. 집요하게 재산을 찾아내는 것이 변호사님의 능력이라면 능력일 수 있겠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상대방의 은닉재산을 찾아내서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시키게 됩니다. 세 번째, 이혼 재산분할의 기준 시점은 언제일까요? 이혼소송의 사실심 마지막 재판일이 기준인데요. 1심에서 이혼소송이 끝났다면 1심의 마지막 재판일, 2심까지 한다면 2심의 마지막 재판일이 기준이 됩니다. 그런데 혼인관계가 이혼소송일 시작 전에 이미 파탄이 났다면 그 파탄일을 기준으로 재산분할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보통 부부가 서로 자기에게 유리한 날을 파탄일로 주장하거든요. 만약 원피고가 주장하는 파탄일이 다르다면요, 법원은 소제기일, 즉 소장을 접수한 날을 파탄일로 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소장 접수일 직전에 통장에서 돈을 빼도 되냐? 받을 돈이 있는데 소장 접수하고 받으면 재산분할 대상에서 빠지냐가 궁금하실 텐데요. 그런 사실이 입증된다면 법원이 그런 재산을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시켜서 판단을 하고 있으니까 함부로 재산을 은닉하는 것은 유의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이혼재산분할 대상의 가치는 어떻게 평가할까요? 일반 아파트는 국민은행의 부동산 시세, 아파트 외의 부동산은 감정평가사의 감정평가 결과, 차량은 보험증권상의 차량 가액, 보험은 예상 해지 환급금, 그리고 상장 주식은 변론 종결일 거래소 종가 기준, 사업체 권리금이나 비상장 주식의 가치 등은 감정평가사의 감정평가 결과에 따라 정해집니다.
다섯 번째, 이혼재산 비율, 즉 기여도는 어떻게 정해질까요? 어찌 보면 이혼재산분할 청구 소송에서 당사자의 노력으로 달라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기여도인데요. 각 재산마다 기여도를 따로 정하는 게 아니고요. 전체 재산에 대해서 일괄된 재산분할 비율을 정하게 됩니다. 단 연금 분할은 별도의 재산분할 비율을 정할 수는 있고요. 그래서 판사님이 정하는 이 재산분할 비율을 높이기 위한 노력이 핵심인데요. 높은 소득을 올린 사실, 재테크를 잘한 사실, 본가에서 경제적 지원을 받은 사실, 알뜰하게 아끼고 노력했던 사실 등을 잘 주장 입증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재산분할 방법도 중요한데요. 내가 돈을 받고 싶은지 부동산으로 받고 싶은지 등을 정해서 합리적인 방법을 주장하면 판사님이 양측의 주장을 고려해서 적정한 판결을 내려줍니다. 많은 분들이 집을 팔아서 나누라고 판결해 주나요? 우리 나눌 게 집밖에 없는데 라고들 하시는데요. 그런 경매 분할의 판결은 거의 없고요. 보통은 부부 중 한쪽이 부동산을 전부 가져가고 그 상대방 측은 돈으로 정산받는 식의 가액 분할 판결을 많이 합니다. 물론 예를 들면 200억짜리 건물처럼 부동산의 가치가 너무 크고 상대방 배우자에게 그 절반인 현금 100억을 지급하라는 식으로 판결을 내리면 현금 정산이 힘들 것 같은 사건은요. 건물 소유자는 상대방 배우자에게 재산분할로 50%의 지분을 넘기라는 현물 분할 판결을 내리기도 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로 이혼재산분할 판결의 마지막 페이지에 첨부되는 분할 대상 재산 명세표를 같이 한번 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이혼재산분할 소송에서는 필수적으로 이렇게 원고 피고를 나누어서 재산의 표시, 가액, 증거를 구분해서 표로 정리해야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요, 이혼 기각을 구하시는 피고도 재산분할에 대비해서 이 표를 반드시 제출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기각 구하는 피고들 명심해 주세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이나 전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